네. 자, 문제에서는 요 사각형이 지금 정사각형이 된다고 문제에서 이야기했기 때문에 가능한 이야기가 되겠어요. 자, 정사각형은 어떻게 돼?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을 수밖에 없죠. 그죠? 자, 그러면서 생기는 직각삼각형 두 가지를 이제 구하, 구하시면 되는데, 요 친구예요, 요 친구. 자, 표시는 이렇게 해놨어요. 자, 삼각형 디이에이하고 이걸 구십 도만큼 딱 틀면 포개져요. 요 친구죠? 디에프씨 이렇게 된가. 어, 이게 포개지는 거는 합동 조건을 찾아서 여러분이 보장하셔야 되는 건데, 지금 여기가 직각이죠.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직각이면 여기가 직각일 테니까 당연히 어떻게 돼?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직각이면 보장된다고. 그럼 직각의 대변이 빗변이기 때문에 빗변이 같다는 얘기는 H 조건만 준 게 아니야. R 조건이랑 같이 준 거라고. 알에이치가 세트예요. 세트. 세트. 자, 이때 S 합동을 찾아낼 건데 S 합동은 뭐냐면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빗변을 제외한 나머지 두 변 중에 하나가 같다는 것만 보장해 주시면 되겠죠. 그럼 요것만 좀 써드리면, 자, 선분 에이디하고 선분 어, 씨디하고 서로 같을 수밖에 없다. 이거는 정사각형이에요. 정사각형. 자, 요렇게 처리가 되면은 지금 매칭되는 게 어디냐 그러면은 여기 오십, 여기 지금 오십칠 도잖아. 그럼 여기가 지금 얼마가 되는가? 여기가 지금 오십칠 도 이렇게 된가? 그 다음에 이제 얘하고 얘를 합치게 되면 뭐가 돼야 돼? 구십 도가 되겠죠? 요게 지금 직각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 요거랑 요거 합치면 구십 도랑 구십 도에서 요걸 빼면 된다는 얘기야. 자, 빼버리게 되면 요건 어떻게 됐어요? 삼십삼 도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삼십삼 도. 얘가 삼십삼 도면 대응각하고 대응각은 서로 같아야 되는 거니까 여기가 삼십삼 도 이렇게 처리가 되신다는 거죠. 여기까지 뭐 진행하는데 지장이 없으신 거잖아, 그지? 자, 그 다음에 요거는 구십 도니까 구십 도에서 그걸 뺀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요게 또 억각이야, 여기가. 그럼 여기 오십칠 도 이렇게 되겠지. 얘하고 얘가 지금 억각이니까. 그럼 이거 전체가 얼마야? 이거 전체가 합치게 되면 구십 도가 나오죠. 구십 도. 구십 도고 구십 도. 그리고 이 변하고 이 변이 지금 같다고 문제에서 얘기한 거잖아, 여기가. 그럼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네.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가 사십오 도 이렇게 된 거고, 여기도 요만큼이 뭐가 된가? 사십오 도야. 사십오 도. 그럼 문제에서 구해야 되는 거는 각 비이에프를 지금 구하라겠지. 각 비이에프는 여기 뾰족한 거 여기잖아, 여기. 여기는 오십칠 도인데 오십칠 도에서 사십오 도 빼게 되면은 요 값이 바로 나오죠. 그래서 오십칠에서 사십오 도를 빼서 십이 도라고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어요.